그렇게 우리가 미친
맞아요. 한 곳에서만 모든 통로를.
일단 그거를
마스크 빼고 말할게요. 저는 이게 납득이 되지 않아요. 이 출산율 적은 나라에서 이 아이들 다 죽어가면 누가 책임져요? 내 자식 딱딱하게 시신으로 만나야 그때야 정신 차리실 거예요. 그때 내가 호소하면 누가 내 말 들어줄 거예요? 그 전에 막아야지요. 무슨 일 있어도 막아야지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식들 죽으면 눈 돌아가는 게 부모 아니에요?
맞아요.
내 자식이 죽으면 집값이 무슨 소용이고 이 나라가 무슨 소용이에요?
맞습니다.
나라가 지켜줘야죠.
맞습니다.
내 자식이 달려있는데 이게 무슨, 지금 이게 무슨 나라예요? 저는 납득이 되지 않아요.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두 시간이 걸리는 평택에서 지금 올라왔어요. 이거는 아이들이 지금 맛집 찾아다니고 브런치 먹을 때가 아니에요.
맞습니다.
깨어 있어야 돼요. 엄마들도 깨어 있어야 되고 아빠들도 깨어 있어야 돼요. 아기가 이제 막 태어났으면 엄마 아빠 유모차 끌고 나오셔야 되는 일들이에요.
맞습니다.
아이들이 살아갈 대한민국 우리가 목소리 높여서 지켜야 돼요. 누가 우리를 지켜줘요? 세월호에서 기울어진 바, 배가 물에 빠져나갈 때 너희들 가만히 있어. 선생님 말 들어. 그래서 아이들 다 죽었어요. 바닷물이 차가워서 기울어진 배머리에서 이게 정말 위기 상황이라고 판단이 되면 목숨 걸고 까만 시커먼 바닷물에 뛰어내려야 되는 용기가 필요한 때라고요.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아이들 지켜야 되잖아요. 아이들 시신으로 만나실 거냐고요.
아닙니다.
저는 납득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토요일 날 나오시고 에스엔에스, 맘카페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서 사람들 알려야 되고 설득해야 돼요. 저는 정말 우리 역사의 변곡점에 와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오늘 아이들이 어 엄마 오늘 날씨도 추운데 우리 거기까지 가야 돼 하길래, 얘들아 지금 너네들 집에서 인형놀이 할 때 아니야. 이게 지켜지지 않으면 너희들 이 평범한 일상 지켜낼 수가 없어. 너희들이 가고 싶은 카페 가고 먹고 싶은 밥 먹고 이런 거 다 역사에 피 흘린 의인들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있었을 수 있었어. 그래서 데리고 온 거예요. 엄마들이 용기 내시고 젊은 부부들, 신혼부부들 모두 용기 내세요. 지금 우리가 찬밥 겨울밥 가릴 때가 아니라고요. 목숨 걸고 싸워야 돼요. 이걸 의무화한다고요? 질병청에 공무원 자녀들 개인정보라서 접종 여부 확인 안 하, 오픈 안 하시겠다고요? 미친 거 아니에요? 자기 자식들은 귀하고 서민들의 자식은 개 돼지냐고요? 내 자식이 실험용 쥐야, 쥐야, 쥐어, 쥐냐고요? 고위간직자 부모들은 자식들이 안전하고 이게 나라예요? 이게 서민들이 살아갈 세상이냐고요. 저는 아이들 보면 와, 이 막막한 세상에 아이들 어떻게 살아야 되지? 너희들 어떻게 살아야 되니? 얘네들한테 이 썩어 빠진 세상을 알려주는 게 너무 가슴이 아파요. 우리가 매일 살아가는 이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아셔야 돼요. 이거 그냥 얻어진 거 아니에요. 소수의 깨어있는 사람들이 역사를 바꿨고 그 역사가 바꿔 지금까지 있었을 수 있었어요. 우리가 지금 찬밥 더운 밥 가릴 때가 아니라고요. 나와서 외치시고 참여하시고 알리시고 지금 뉴스에서 다 보도 안 하잖아요. 저희 아버님도 며칠 전에 전화 오셨어요. 아이, 애기들이 왕따 당하게, 당하게 생겼는데 학원도 보내야 되고 백신 맞춰야 되지 않겠냐. 아버님, 아버님이 보시는 뉴스가 다가 아니에요. 날이면 날마다 아이들, 건강했던 아이들, 건강했던 군인들이 주사 맞고 하루아침에 잘못돼서 그 부모들이 얼마나 청와대 앞에서, 세종로에서 유족 사, 죽은 애기 사진 들고 외치고 계시는지 아세요? 그거 아시고 하시는 말씀이세요? 검증도 안 된 이 실험용 약물을 백신이라는 이름으로 아이들을 맞히겠다고요? 아버님이 책임지실 거예요? 아, 아버님, 저는 윤석열도 싫고 이재명도 싫어요. 다 상관없어요. 나는 내 자식 지켜야 된다고요. 나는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니에요. 나는 이 싸움에 아이들이 희생되는 게 싫을 뿐이에요. 제발 깨어나세요. 그리고 외치시고 알리시고 이거 우리가 해야 돼요. 우리가 우리 의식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도 우리 보호해주지 않아요. 다 우리 일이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